안녕하세요. 꿈을 이루는 요셉입니다. 아, 자바기반 서비스 개발 과정 아홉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강의 내용은 음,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그 서비스에 대한 개발 과정에 대해서 그 개요를 어, 기-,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그 우리가 자바기반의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해서 그 요구되는 사항과 구조 이런 것들을 설명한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그 우리가 이제 이 이거를 이제 구축하기 위해서 그 서버로 사용하는 그 라즈비안을 사용하는데, 그것에 이제 라즈비안, 라즈베리파이에 이제 라즈비안 오에스를 어, 설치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그 라즈베리파이를 그 서버로 동작시키기 위해서 그 tomcat과 마이에스큐엘을 설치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라즈베리파이에 그 firewall, 보안, firewall과 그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설치를 하였고요. 그래서 보안을 어, 강화하였고 manager-gui를 그 설정하였습니다. 이것은 이제 원격으로 그, 그 어플리케이션을 이제 배포하기 위한 그 환경을 구성하는 것으로 어, 브라우저에서 그 매니저 계정에 이제 로그인을 해서 그 war 파일을 서버로 이제 배포하는 그런 환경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그 라즈베리파이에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했습니다. 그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그다음 사용자를 어, 생성하고 데이터베이스를 그 사용자가 그 사용할 수 있도록 그 권한을 부여하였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고전음악 감상을 위한 음원 콘텐츠를 확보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다루었습니다. 우리가 고전음악이라는 것은 이제 음원을 어, 사용해야 되는데, 우리가 라이선스를 어, 이제 라이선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 방법과 그로 인해서 어떻게 음원을, 음원을 확보하고 그것을 이제 데이터로 어떻게 정리하는지에 대해서 그 다루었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그 안드로이드 앱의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생성하였습니다. 우리가 그 안드로이드 앱에서 그 서버로 이제, 어, 음악에 대한, 음악에 대한 음악을 그 스트리밍을 하게 되는데, 그러려면 그 안드로이드 앱에 그 음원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이것을 이제 데이터베이스로 이제 저장을 하고, 저장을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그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곱 번째로 그 데이터베이스 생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여덟 번째로 안드로이드 앱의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그 데이터를 초기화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음원 콘텐츠 확보해서 우리가 그 음원에 대한 정보를 엑셀 파일로 어, 기술하였는데 그것을 갖다가 이제 엑스엠엘 파일로 어, 다시 만든 다음에 엑스엠엘 파일을 이제 parsing해서 데이터베이스에 그 초기화하는 그런 과정을 수행을 하였습니다. 자, 이번 강의 내용은 그 서버에 음악 컨텐츠 정보를 저장하는 것입니다. 그 일곱 번째와 여덟 번째에서 생성한 안드로이드 앱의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이 데이터베이스에서 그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데이터를 추출하여서 그 파일 형태로 저장한 다음에 그걸 갖다가 이제 그 서버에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그 초기화하고 테이블을 만들고 초기화를 합니다. 그래서 그, 그 논리적인 그 테마에 의한 음악 분류되는 그, 그 테이블을 어, 생성을 하고 어, 테이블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실질적인 어, 음악에 대한 정보를 저장하는 music 서버 테이블을 이제 어, 만들게 됩니다. 앱을 위한 데이터베이스가 생성되고 어, 초기화되면은 그 music list db 점 디비라는 파일에 이제 그 휴대폰에 휴대폰이나 그 virtual machine에 이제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그 파일을 그 피씨로 그 extract해서 어, 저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어, 피씨에서 그 수행되는 SQLite 데이터베이스 브라우저를 사용해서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어, 어, 엽니다. 그래서 이제 비, 요 안드로이드에서는 SQLite 데이터베이스가 사용되므로 그 브라우저를 사용해서 어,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그 보이는 그림과 같이 그게 실행된 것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메뉴 파일, 메뉴 파일에서 Export Database to 에스큐엘 파일을 선택을 하게 되면 내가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내용을 에스큐엘 파일로 그 저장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파일 이름 Classic Music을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은 그 이제 Classic Music이라는 파일에 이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Exported Complete 팝업 창이 나타나면서 나타나면 이제 확인 버튼을 눌러서 이제 저장을 하게 됩니다.
네, 여기서 이때 주의할 사항이 그 디비 파일이 저장된 폴더 경우에 한글이 포함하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꼭 영문으로 그 영문으로 되는 폴더에 이제 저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여기 그림과 같이 그 앱이 아, build 하면서 지금 그 앱의 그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어, 생성하고 어, 초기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게 그 raw 데이터인 엑스엠엘 데이터를 읽어가지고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기 때문에 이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음악이 지금 오천삼십삼 곡이기 때문에 그 데이터들을 엑스엠엘로 parsing을 해서 그 엑스엠엘 parsing을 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쭉 만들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립니다. 네, 지금 한 삼천 곡 정도 읽었고 사천 곡 정도 읽었고 지금 음, 사천오백 곡, 음, 오천 곡 정도 어, 읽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logical한 그 데이터를 어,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래서 어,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유알엘 아이디를 읽어가지고 그 유알엘 아이디하고 파일 사이즈를 이제 그 이렇게 데이터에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엑스엠엘 파일을 parsing을 해서 그 데이터베이스를 생성을 하기 때문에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거의 끝나갈 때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데이터와 테이블이 어, 이제 생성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이클립스에서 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Device File Explorer를 이렇게 열면은 그 에이브이디에 있는 그 com 점 talanton 점 music 점 play라는 그 패키지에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있고 거기에 이제 music list db 점 디비라고 이제 일 점 이 메가바이트 정도 되는 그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이 이렇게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갖다가 이제 오른쪽을 눌러서 Save As에서 이거를 이제 그 피씨로 이제 데이터를 뽑 빼냅니다. 그래서 이제 경로를 적당히 이렇게 work의 temp라는 폴더에다가 이제 이렇게 주게 되면은 내가 이미 있는데 그걸 갖다 yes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제 그 파일이 이제 그 파일 익스플로러에 생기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파일 익스플로러에 보는 것처럼 music list db 점 디비라는 파일이 생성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SQLite Database Browser라는 이 툴을 사용을 해서 이 내가 금방 저장한 파일을 이렇게 읽습니다. 자, music list db 점 디비를 이렇게 열게 되면 이와 같이 이제 테이블이 지금 그 안드로이드 앱의 테이블이 이와 같이 생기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테이블, purchase history, 그 다음에 뭐 테이블, content, 그 다음에 데이터를 이렇게 보면은 그 이제 browse data라는 걸로 이제 데이터를 보게 되면 또 테이블이 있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music main category는 이와 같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sub category는 또 이와 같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이제 music content 하면은 이 물리적인 어떤 아이디와 그런 physical 아이디가 매핑되는 이 테이블이 이제 이렇게 쭉 저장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역시 music server info라는 테이블을 보면은 이와 같이 데이터가 있고 이것이 오천삼십삼 개 이렇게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 개부터 이천 개, 이천 개부터 삼천 개, 삼천 개부터 사천 개, 사천에서 오천 개, 그 다음에 이제 오천 개, 삼십삼 개까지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걸 갖다가 이제 아, 이와 같이 여기서 이제 그 파일 누르고 export 눌러서 database to 에스큐엘 파일을 해가지고 내가 그 여기 지금 추출할 데이터를 내가 이제 <clears throat> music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어, music 테이블이라 할까요? 테이블 점 에스큐엘 하게 되면은 이렇게 저장을 하면은 이제 export가 완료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music 테이블이 이렇게 생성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아까 그 아까 그 extract한 파일을 내가 이제 여기 열어보면은 이렇게 classic music 점 에스큐엘처럼 이와 같이 이제 여기 이렇게 SQL 형태로 이렇게 데이터들이 쭉 들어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테이블을 create하는 요 제어 명령과 그 다음에 이제 insert 해가지고 내가 메인 카테고리를 추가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클라이언트 해가지고 music content에서 그 논리적인 아이디와 physical 아이디가 이제 매핑되는 정보가 이렇게 쭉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music TBL music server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 physical한 음악이 쭉 들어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그렇고요. 그 다음에 어, 쭉 내려서 보시면 이제 그 sub category, sub category 정보가 그 다음에 들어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sub category 정보가 이와 같이 들어있습니다. 어, 그러면 그 이제 서버 테이블, 서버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초기화를 이제 하기 위해서 그 앞 페이지에서 얻은 그 classic music 에스큐엘을 이용해서 서버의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어, 즉 music content하고 music 서버를 이제 초기화합니다. 테이블명이나 tuple명이 상이한 것은 어, 변경을 해주고요. 가능하면 그 안드로이드 앱하고 서버의 테이블명과 tuple명을 같게 유지합니다. 그래서 이제 TBL music content info 테이블을 쉽게 그 music content 테이블로 이름을 수정해서 이제 초기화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TBL music server info라는 거는 서버에 이제 그 안드로이드에 있는 그 raw 데이터 그대로 그 TBL music server info라는 테이블을 생성을 하고 이제 초기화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그 TBL music server info라는 테이블에 있는 거를 다시 그 하나씩 하나씩 읽어 들여 가지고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music server라는 그 테이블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도록 변경을 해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여기 있는 바와 같이 이제 그 유알엘로 디비메이커라는 그 명령어를 사용을 해서 내가 이제 그 테이블, 테이블에 있는 정보를 읽어들여서 그 뮤, 테이블 music server로 이제 변경을 이렇게 시켜줍니다.
그 부분이 이제 다음에 계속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요 유알엘이 올라오면 그 홈, 요 유알엘을 처리하기 위한 그 스프링의 home controller 점 자바에서 이제 처리하는데 그 부분은 아래와 같습니다. 여기 이제 DB make server 서비스를 이제 inject해서 주입을 하나 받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비 maker라는 그 유알엘을 받아들여서 이제 그 get 방식으로 받아들이면 내가 디비 maker라는 method에서 그 서비스 점 list music count 해가지고 그 티비엘, 그 티비엘 music server info 테이블에 있는 그 목록 전체, 전체 개수를 이제 얻어옵니다. 그래서 total이라는 거에 이 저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이제 한 페이지씩 지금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오천 개가 넘기 때문에 이제 열 개씩 그 데이터를 읽어가지고 변환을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열 개씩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카운트를 우선은 계산을 해서 몇 페이지인지를 이렇게 계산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일 페이지부터 페이지 카운트만큼 내가 이제 루프를 돌려줍니다. 그래서 이제 페이지를 내가 이제 이렇게 criteria에다가 설정을 해주고 이제 그 서비스 점 list music server 하게 되면 내가 페이지만큼의 그 데이터를 이제 이 리스트에다가 저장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 각각 그 리스트에 있는 그 하나의 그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를 이제 계속 루프를 돌리면서 내가 이렇게 가져다가 이제 그 변, 변형을 하기 위한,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이 서로 틀리니까 그거를 변경을 시켜주고 다시 이제 우리가 생성하고자 하는 music 서버 테이블에다가 이제 저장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반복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종료되면 이제 메인 페이지로 다시 이동을 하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지금 그 스프링에서의 그 처리하는 과정을 보면은 컨트롤러인 home controller에서 이제 그 디비 maker라는 유알엘을 받아서 처리를 하고 그러면 이제 DB make 서비스라는 인터페이스를 호출합니다. 그러면 그 인터페이스가 이제 서비스 DB make 서비스 Impl이라는 클래스를 이제 호출을 하고 그 클래스에서는 이제 다오를 이용해서 그래서 DB make 다오라는 인터페이스를 또 역시 호출하고 그 인터페이스에서는 implement 클래스인 DB make DAO Impl을 이제 호출합니다. 그러면 이놈은 또 다시 이제 마이바티스, 마이바티스인 dbmake mapper 점 엑스엠엘을 매핑을 시켜가지고 이제 그 JDBC 드라이, 인터 드라이브, 드라이버를 통해서 또 데이터베이스에 액세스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bl music server 자바 클래스는 여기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드로이드 앱에서 있는 데이터들을 그대로 이제 이 클래스에다가 표시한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그 내가 이제 그 서비 서버에 저장할 그런 그거를 이제 변경해주는, 변경해주는 그런 이제 어, method, to music이라는 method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music server 자바는 데이터 그 서버에 저장하는 그 데이터베이스 테이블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저장하는 이제 그 도메인이 될 거고, 어, 여기서는 이제 역시 역시 그, 그 physical한 그런 정보를 저장하는 어, 이렇게 클래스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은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어, create하는 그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create table music server 해가지고 이와 같이 이제 필드를 정의를 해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생성을 합니다. 그리고 역시 아래는 그 music content라는 그 논리적인 아이디와 physical한 그 아이디를 매핑 시켜주는 테이블을 역시 어, 이렇게 에스큐엘로 이렇게 create 해주는 명령어입니다. 이 부분은 아까 그 home controller에서 이제 서비스 쪽으로 이제 호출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이 인터페이스로서 그 세 개의 method, list music count라는 그 이제 tbl music server info의 테이블에 있는 그 전체 목록수를 얻어오는 method하고, 그 다음에는 내가 이제 그 페이지 단위로, 페이지 단위로 그 요 테이블에 있는 그 데이터를 이렇게 가져오는, 그래서 이제 리스트에다가 저장하는 메서, 이 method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그 music server 테이블에다가 데이터를 넣는 그런 method가 되겠습니다. 그걸 갖다가 이제 db make service impl라는 클래스로 이제 구현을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놈이 서비스, 서비스가 서비스로 이제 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 서비스 implement는 어, 여기 db make service라는 인터페이스를 이제 구현을 하고, 이놈은 이제 이 다오라는 다오를 어, 주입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각각을 처리하는 method가 있고요. 얘는 역시 다오를 이제 호출해서 그 method를 역시 하나씩 하나씩 불러줍니다.
DAO 부분에서는 역시 그 서비스로부터 호출을 받으면 이와 같이 이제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 DAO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이제 method를 이렇게 정의해 놨습니다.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내가 그 이게 데이터를 가져오는 페이지 단위로 데이터를 가져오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테, music 서버 테이블에다가 이 row를 하나씩 row를 넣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전체 카운트 개수를 가져오는 method를 이렇게 정의를 하고 그에 대한 DAO 이제 구현 클래스를 이와 같이 정의합니다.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얘는 그 repository라는 또 annotation을 사용해서 이제 다오라는 걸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얘는 그 에스큐엘 세션이라는 걸 이제 주입받습니다. 스프링 매니저로부터 컨테이너부터 이제 주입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로그를 위해서 이제 namespace를 하나 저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세션, 세션이라는 걸 통해서 이제 마이바티스 쪽으로 이제 이렇게 어, 접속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select list 해가지고 이제 그 페이지 단위로 내가 이제 그 목록 데이터를 가져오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하나의 그 테이블에 그 row에 있는 내용을 그 music 서버 테이블에다가 이제 저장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전체 개수를 가져오는 부분으로 역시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마이바티스의 이제 mapper, mapper, mapper입니다. 그래서 여기 엑스엠엘로 이제 그 내가 이제 그 마이바티스에서 정의한 요 list music count 해가지고 SQL 문장을 이와 같이 씁니다. select count from tbl music server info 해가지고 전체 카운트를 이렇게 반환을 해주게 됩니다. 그다음 list music criteria라는 거는 이제 그 뭐야 그 이제 그 페이지 단위로 페이지 단위로 이제 요 페이지 단위로 그 테이블에 있는 정보를 읽어서 이제 반환을 해주게 되고요. create 하게 되면 music 서버 테이블에다가 요 그 physical 아이디 정보를 이렇게 저장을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된 내용을 다시 한번 어, 이렇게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이제 서비스에 대한 개요를 맨 처음에 이제 어, 살펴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서버로 사용하는 라즈베리 파이에 대해서 이제 오에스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버로 사용하기 위한 프로그램으로 Tomcat과 마이에스큐엘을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파이어베이스나 어, 아, firewall이나 아니면 H, 보안을 위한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설정하고, 그다음 manager-gui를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어, 생, 데이터베이스를 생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앱에 있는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이렇게 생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음악 콘텐츠 확보 방법을 역시 설명을 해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강의는, 이번 강의는 서버의 데이터베이스의 그 music 관련된 그 논리적인 테이블과 논리적인 매핑 테이블과 그 다음에 physical한 그 음악 정보를 저장하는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초기화하는 부분을 하였습니다. 다음 강의 내용은 그 서버에 음원 파일을 업로드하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